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과 중국의 역사 왜곡과 문화 침탈은 심각한 수준까지 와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일본과 중국을 분노하게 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푸틴이 노리는 일본 대도시 이름, 핵미사일 폭격으로 벌어질 위험한 현실. 일본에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의 홋카이도 침공 시나리오가 꾸준히 나오고 있고, 이제는 구체적인 핵공격 시나리오까지 나오며 일본 열도를 공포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정부는 영토 회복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민당 타카이치 사나에씨, 센카쿠의 공작물 설치 매우 중요하다라고 주장. 타카이치는 센카쿠 제도에 대해 실효적으로 일본의 영토라고 나타낼 수 있는 다양한 인공구조물을 설치할 필요가 있고 이는 매우 중요한 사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우리의 독도를 보고 이러한 주장을 하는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가 일으킨 전쟁으로 인해서 일본에서는 영토 회복의 움직임이 강력해지고 있고 그 화살은 우리의 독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때다 싶어 더 강력하게 영토 주장을 하고 있고 개헌까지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이번 전쟁으로 우리에게 가장 위협이 되는 것은 일본입니다. 관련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타케시마는 실제로 군사 침략을 받아 점거당한 셈이니 일본이 무력으로 탈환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타카이치 씨는 의견을 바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총리가 되어 일본을 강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당장은 타케시마 탈환, 센카쿠 방위입니다. 이 차 대전의 혼란함에 빼앗긴 북방 영토는 둘째치고 타케시마에 관해서는 자국 영토 침해에 대한 자위권 행사로서 현행 법상으로도 자위대에 의한 무력 탈환은 가능하겠지만 그것을 하지 않고 묵인한 것은 당시의 자민당 정권이다. 뭐 비록 자위권 행사라고 해도 무력 탈환이 당시 어려웠던 것은 사실이지만 이런 모습은 중국도 동일합니다. 중국은 이번 전쟁을 통해 대만을 위협하는 행동을 보여줬고 최근에는 대만은 중국 국내 문제로 반드시 조국의 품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역시 일본과 마찬가지로 자신들의 욕심을 이번 기회에 여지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도 중국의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속적으로 한국의 문화가 자신들의 전통 문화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중국의 눈치를 보는 외국 기업들이 중국을 위해 한복이 중국의 전통 의상인 양 홍보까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국의 동북공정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심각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일본과 중국이 깜짝 놀랄만한 아이디어가 한국에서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에서 오랜 시간 한반도를 침탈한 일본과 대한민국의 문화를 빼앗아가려는 중국에게 일침을 가하기 위해 아주 획기적인 기획이 나와 중국, 일본 네티즌들이 커다란 분노에 휩싸여 있습니다. 바로 일본과 중국에 직접 우리의 것을 알리자는 아이디어입니다. 애국심이 강한 한국인들이 모여있는 기업 라카이 코리아는 얼마 전 일본의 판매 사이트인 큐텐에 캘린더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보시는 캘린더로 이 상품은 라카이 코리아에서 매년 출시하고 있는 캘린더로 한국의 모든 역사적인 일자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삼월 십삼일이 단순한 일요일이 아닌 독립운동가 이동녕 선생, 김마리아 선생 순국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상품은 일본에서 삼월 일일에 출시했습니다. 그런데 국내 홈페이지와는 다르게 일본 상세 페이지 맨 상단에는 상품 이미지보다 큰 큐알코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놀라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독도의 실시간 현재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 낮에 이 영상을 보면 독도 섬 주변으로 새가 날아다니는 것도 보이는 진짜 생생한 현재의 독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도 belongs to Korea라는 독도는 한국 땅이라는 메시지가 적혀 있습니다. 라카이 코리아는 작년 팔월 독도 종합정보 시스템에서 제공하는 독도 실시간 라이브 영상을 이용해 대한민국의 영토인 독도를 세계적으로 알릴 방법을 생각해왔습니다. 현재는 일본 판매 사이트에서 독도는 명백한 한국의 영토라는 것을 알림과 동시에 독도 영상을 공개하고 독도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면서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우기는 일본인들에게 일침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엔 중국 웨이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베이징 올림픽 당시 한국 선수들의 이름이 실시간 일 위에 오를 만큼 중국은 한국에 대해 커다란 관심을 보였고 그와 동시에 한국의 것을 탐하고 비난하기 바빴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중국인 전용 에스엔에스 웨이보입니다. 그런데 라카이 코리아는 웨이보에 자신들의 계정까지 만들어 외국이 판치는 중국 에스엔에스에 일침을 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라카이 코리아는 베이징 올림픽에 맞춰 세계 최대 광고 메카라 불리는 뉴욕 타임스퀘어에 중국 공산당 백 주년 축하 영상과 올림픽 홍보 영상을 내보냈습니다. 이 영상은 중국이 동북공정한 한복, 김치, 태권도 등의 모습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라카이 코리아는 그 영상 한가운데 한복은 한국 고유의 것, 김치는 한국 고유의 것, 태권도는 한국 고유의 것이라는 문구를 담았습니다. 중국 올림픽을 이용해 한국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고 중국에게는 역사 왜곡을 하지 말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날렸던 것입니다. 라카이 코리아는 이와 같은 기획으로 양국에 일침을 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현재 일본, 중국 네티즌들에 대해 역사 왜곡 국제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건 번호까지 부여가 됐고 양국의 네티즌들을 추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소송을 맡은 미국 로펌의 데이비드 린과 한국의 김익태 변호사는 본 소송은 역사 왜곡을 하는 해외 네티즌들에 대한 처벌이 목적이기도 하지만 이 소송 자체가 우리 역사를 왜곡하는 해외 네티즌들에게 경각심을 심어주는 유의미한 계기가 될 것이고, 이 소송을 뉴욕에서 하게 된 이유는 삼일절 백이 주년 기념으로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한복 광고를 진행했던 뉴욕에서 제소해 의미를 부각하려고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 꼭 그들을 찾아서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할 것임을 약속했습니다. 현재 라카이 코리아 홈페이지에서는 다양한 한국적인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는 이 국제소송에 후원되는 감사 후원 박스부터 시작해서 독도협회에 후원되는 태극기를 형상화한 스니커즈 등 꾸준히 라카이 코리아만이 할 수 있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라카이 코리아의 행보는 중국의 눈치를 보는 해외 기업과는 확연히 차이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소중한 정성이 라카이 코리아의 의미 있는 활동을 지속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개인의 힘으로 하기에는 힘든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지혜를 모으고 힘을 합친다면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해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